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언박싱 제품은 바로 아이펜슬입니다. 요즘 기생충이 재밌다고 난리라서 저도 한번 불은 끄고 보시면 아직 비닐도 안 벗긴 거라 가지고 비닐부터 한번 제가 벗겨보겠습니다. 칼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와, 진짜 안 벗겨지네. 아, 여기 있다. 여기를 눌러서 벗기면 좀 더 잘 벗겨질 것 같습니다. 짝짝 쿵짝짝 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 쿵짝짝 쿵짝짝. 짜잔. 펜슬, 애플 펜슬. 여기 보시면 여는 게 있는데 손잡이 같이 생겼네요. 보이시나요? 이 영상 촬영이 참 쉽지 않습니다. 디자인 봐야죠. 일단은 본체는 나중에 보여드리고, 아, 펜 촉이 있네요. 이렇게 사용하라. 이게 펜 촉을 갈아 끼우는 것 같고, 이거는 여기 보시면 펜이랑 펜 뒤쪽 뚜껑, 이거 바로 그냥 아이패드에 연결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따로 충전시킬 거면 펜에 이 친구를 꼽고 다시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다음 장은 아이펜슬. 설명서인데 이렇게 사용하라고 대충 나와 있네요. 나머지는 그냥 보증서, 설명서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 안쪽에 처음 덮개에 있던 구성품들이고요. 집어넣고, 자, 이렇게 돼 있었는데 구성품들을 빼면 짜잔. 오. 사자마자 떨어뜨렸네요. 언박싱 하자마자 떨어뜨림. 제목에 쓰겠습니다. 와, 이거 바로 잡자마자 근데 그립감이 진짜 굉장히 좋아요. 펜 돌리기도 굉장히 좋은 용도 같고, 아유, 제 펜 잘 돌리는 펜 돌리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립감이 진짜 좋아요. 묵직하네요, 묵직한. 여기도 보시면 손잡이가 있는데 쓱 펜 쪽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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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슥슥슥 보이나요? 제가 사라져야지.
안 보이네요. 하여튼 여기 아이펜슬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 애플펜슬이라고 적혀 있고, 뚜껑을 떼면 이렇게 한번 보이시죠? 애플펜슬. 자석이거든요. 자석. 자동으로 살짝, 자동으로 딸깍 빼시면 라이트닝 케이블 있고, 아까 그 구성품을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도 친절하게 손잡이가 딱 돼 있습니다. 보시면 안쪽은 약간 파져 있고요. 안쪽은 약간 파져 있고 반대쪽은 그냥 이런 면이 매끄러운 면이거든요. 여기 매끄러운 면이고 여기는 보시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는 곳에 꽂는 게 아닌가? 어떻게 하지? 아닌데? 아하. 그러니까 맞아요. 매끈한 면을 충전기 꽂고 딸깍하네요. 그 다음에 이쪽을 아이펜슬을 꽂으면 딱 맞네요. 고정이 됩니다. 파여있는 홈 부분을 애플펜슬 쪽에 양방향 다 가능하고, 파여있는 부분에 보면 동그라미가 살짝 그려져 있거든요. 잘 안 보이네. 여튼 충전기는 잠깐 다시 놓고 아이패드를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일단 꽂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 되지. 꽂았어요. 자, 연결하겠습니까? 쌍으로 연결. 그러면 여기 리스트에 뜹니다. 연결됨. 쓱쓱. 제가 이게 필름을, 강화유리 필름을 꽂았는데 약간 미끌거리네요. 약간 미끌리는 느낌이 있네요, 좀. 그래서 사람들이 종이 그 무슨 필름이라고 하죠. 그걸 많이 쓰나 봅니다. 메모장에 들어가서 새 메모. 자, 써보겠습니다. 손바닥을 대도 크게 문제가 없고요. 안녕하세요. BJ 맞나요? 그러니까 유튜브, 튜버. 슥슥. 아, 이게 손가락으로만 펜으로만 인식하기를 하면 얘네가 인식이 안 되네. 좋네.
가까이서 보시면, 실제로 보시면 진짜 약간 연필 느낌이 많이 납니다. 자, 지워볼게요. 원래 펜슬을 사용하고 보통 굿노트를 많이 추천하는데 굿노트도 한번 써보고 싶긴 하네요. 쓱. 이게 필압이 감지가 되니까 약하게 쓰면 이렇거든요. 쓱. 근데 꾹 누르고 쓰면 이렇게 세져요. 확실히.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보통 이 아이패드랑 호환되는 펜슬이 그 뭐죠? 로지텍인가 거기서 나오는 크레용도 있는데 크레용은 필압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쓱싹 쓱싹. 근데 각도도 이렇게, 각도도 이렇게, 각도도 이렇게 써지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저는 필압 및 각도를 보여주는 바로 이 느낌. 이거는 각도가 안 나오네요, 따로. 살짝 선을 좀 굵게 해보겠습니다. 연필이고 좀 굵게 하면, 제가 갈게 쓰면 연필 느낌인데 세게 쓰면 연필 느낌. 각도도 되나요? 와, 각도 됩니다. 슥슥슥슥 슥 슥. 하여튼 오늘의 리뷰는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해드리고요. 굉장히 제가 봤을 때 그냥 그림 그리는 것도 좋고, 예를 들어 필기할 때도 어떤 주제를 예를 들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닭갈비 볶음밥, 이 볶음밥, 뭐 물 한 큰술, 간장 한 큰술. 굉장히 좋아요. 이게 제가 글씨체가 별로라서 그런 거지 그냥 쓰기 진짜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뭐 마늘, 다진 마늘, 설탕. 하여튼 이런 식으로 메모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밑줄, 설탕. 끝. 자, 오늘은 애플 펜슬 리뷰 한번 해봤고요. 아까 제대로 못 보여드렸던 애플 펜슬. 감사합니다.